한철 형제. 한철 형제, 한철 형제. 예, 예, 한번 오늘 들은 말씀 한마디만 해봐요. 나와가지고. 한, 한마디만. 예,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잊어버리기 전에 한마디 해야 돼. <laughs>
이열래 목사님 진짜 감사, 감사드립니다. 제가 말을 할 때 떨려갖고 잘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 이열래 목사님 말씀을 백 퍼센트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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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극하기 위해서 비디오 촬영을 했어요. 그래, 비디오 촬영을 해갖고 그걸 우리, 우리 집에 가져가고 복사를 해서 미국, 미국, 캐나다 그 두 군데 보냈거든요. 김치현 목사님, 뭐, 그, 그, 어, 저렇게 계시네요. 김치현 목사님, 예. 하여튼 이렇게 제가 이렇게 대구교회에서 이, 이열래 목사님 말씀을 백 퍼센트 적응, 적응하고 싶어서 비디오를 찍었다. 그리고 김치현 목사님한테 지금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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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냈다. 이, 이, 이런 게 제, 제게 남아있고 이렇게 제게 큰 복을 이렇게 주신 이열래 목사님 진짜 감사하고, 제가 뭐 떨려도 뭐 저, 저 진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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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그, 걱정, 그, 걱정 마시고 저를 불러주십시오. 어, 그, 교회에서 부르는 거라면은 제가 놀 테니까 그, 그, 걱정 마시고 그래. 불러주시면 가, 가, 감사하겠습니다. 예, 주님 찬양합니다.
있어봐, 있어봐.
안녕하세요. 아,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너무 벅차가지고 누구 생일 파티에 와서 이렇게 행복한 생일 파티를 <laughs> 아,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오신 게 아니라 오늘 생일 파티잖아요. 오늘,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찾아오신 것이 실제가 되신 것이 너무 감사하고 <laughs> 너무 벅찹니다. 월요일 날 저희 영대병원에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진료를 가는데 갔다 오는 길에 제가 너무 감사해서 아, 한철 형제 어떻게 우리가 매일 십자가에 달려 뛰어내려올 수 없는 예수를 바라봐야 되겠노. 아, 그게 얼마나 벅찬지 제가 간증을 딱 시작하니까 한철 형제 저를 보면서 예수님이 참인격이시기 때문이지 이렇게 얘기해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한철 형제 그걸 어떻게 알았노? 하니까 저보고 내 대구교회 다닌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 이현래 목사님 말씀 듣는 대구교회 다닌다 해서 제가 나도 대구교회 다니는데 나는 왜 몰랐겠노? 하니까 한철 형제 저보고 그래 말이다, 니 내하고 같은 교회 다니면서 왜 그걸 몰랐노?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한철 형제 미안하다. 내가 그동안 어, 자기를 너무 몰라봐서 몰라봐서 정말 미안하다 하니까 저보고 너무 쿨하게 괜찮다, 지금이라도 알아봤으니 됐다. 어, 내가 지금이라도 이, 어, 이 생명을 알아볼 수 있어서 제가 이름 지금이라도 예수를 알아볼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제가 그날 집에 오자마자 써니한테 전화하고 호남이한테 전화해서 실황을 중계했거든요. 세상에 한철 형제가 이렇게 말하더라. 그래서 어, 어, 제가 사실은 수요일 날 말씀을 하게 돼서 그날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아껴두었는데 어, 제가 그날 집에 와서 같이, 같이 찬송을 막 하고 둘이 요즘은 둘이 매일 부흥회 하거든요. 토요일 날 오신 분들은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목사님이 매주 한철 형제를 이야기하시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현실적으로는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 인생을 누가 잠, 잠잠케 하는가.
하나님 말씀이 우리 인생을 잠잠케 합니다. 내가 목사님께서 한철형제를 언급하시는 그 부분을 틀기만 하면 모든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사라집니다. 해같이 밝게 빛나는 한철형제와 내가 매일같이 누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우리 둘이 이제 그 말씀만으로도 충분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어, 내가 왜 그렇게 예수를 몰랐는지, 어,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을 제가 사십구 년 동안 어, 성탄절을 맞이했지만 오늘 저희 교회만 첫 성탄 집회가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처음으로 예수가 왜 오셨는가, 김철 목사님 하나님 아들로 오신 아들의 소식을 말씀하셨는데 위로부터 난 것이고 어, 땅에 속하지 않는 그 예수가 왔단 말입니다. 근데 어, 누구를 위해서 왔는가? 나를 위해서 왔기 때문에 그걸, 그걸 이제 알았습니다. 어, 예수가 왜 이 세상에 왔는가? 우리를 구속시키려고 오신 거잖아요. 우리를 원래 하나님이 지으신 자리로 돌려놓으시려고 어, 그렇게 오신 줄 몰랐어요. 그게 성탄절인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신 오늘이 얼마나 내 인생에 중요한 날인지, 이 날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날 제가 몇 개를 찍었는데요. 아, 잠시만요. 그날 병원 갔다 와서 한철 형제랑 저랑 같이 불렀던 찬송이에요. 목사님 들어보세요.
보시오 즐거운 우리 집 주 예수 예비한 이곳에 먹으며 마시며 호흡해 약속을 실제로 누리네. 여기에 여기에 주 예수 예비한 집 있네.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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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약속한 집 있네. 아멘.
아멘. 아, 우리는 집에 저희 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집안이 차고 넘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시고 또 오시고 매 순간 오시고. 그래서 제가 토요일도 간증했지만 저는 정말 부부끼리 좀 평범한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고 싶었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토요일에 말씀드렸지만 일상적인 대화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간증을 하면 한철형제 정말 심히 화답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이번에 처음 알았기 때문에 간증만 합니다. 그래서 어제, 어제 따끈따끈한 간증인데요. 왜냐면 한철형제는 지금 잊어버리기 때문에 말씀을 들을 땐 너무 좋은데 어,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이 아니면 지나가 버리거든요.
우리 둘이 무슨 얘기를 할 것 같습니까? 예수 얘기합니다. 어, 저는 살면서 한철 형제하고 저하고 하루 종일 예수 얘기를 하게 될지 몰랐어요. 자, 예수님이 참인격이라고?
아? 그래.
왜?
이천 년 전에
어,
하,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갖고, 아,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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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 요셉, 요셉의 아들로 태어나갖고,
어, 어, 어,
그 내가 그, 어떻게 해야, 말, 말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
그, 예수님은 그렇게, 그렇게 살았단 말이야.
어, 어,
참 인격으로 살았다.
어. 그리고,
이열매 목사님 가시더라.
어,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셨더라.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래, 십자가에 막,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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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혀갖고 돌아가신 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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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지금 이제 예수에 대해서 <laughs> 저보고 그날 병원 갔다 와서 참인격이라 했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해갖고 계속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한창이 저한테 처음 얘기하듯이 항상 얘기하거든요. 그 예수님이 참인격이지 이열래 목사님이 극하시더라 <laughs> 그러면서 막 간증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잖아. 사람으로 돌아가셨잖아. 그 얘기를 하는데 저는 막 너무 덜덜덜 떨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어제 저녁에 녹음한 건데요.
아버지로 하나님의 그, 인, 그 인격, 인격으로 태, 태어난 예수, 예수, 예수는 이 세계 방방방 곳곳에 있는 모든 사람의
어, 어.
그 대, 대표자야.
아멘. 저희 이렇게 목사님 저희 둘이 이렇게 부흥회하고 있어요. <laughs> 어, 너무 놀랍더라고요. 그전에는 예수에 대해서 저희가 둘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한 분만 이야기해도 너무 가슴이 벅차고 저절로 찬송이 나오고, 아, 이런 복된 인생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이 얼마나 중요한 날인지 얼마나 감사한 날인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안 태어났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목사님께서 그날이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나 하는 날이 우리에게 얼마나 있나 말씀하셨는데 어, 저는 성탄절날 이런 생각을 하게 될 줄 몰랐어요. 어, 예수님이 이 세상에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지 않으셨으면, 예수가 인생으로 사시지 않으셨으면, 과정을 거친 인격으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자리에서 우리 인생을 열어 보이시지 않으셨으면 온 인류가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한철형제 비존재에 속한 건 다 사라졌습니다. 존재만 남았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고 하나님을 대신할 인격, 그것만 존재라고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다른 모든 것, 제가 붙잡고 싶었던 모든 것이 비존재라는 것을, 다 사라질 것들이라는 것을 제가 실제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현재적으로 오시고 또 오시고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는, 우리 모두를 구속하시는 아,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네. 네.